안녕하세요, 트레이더 박입니다. 오늘은 신퓨처스 코인 같이 보시려고 하는데요. 신퓨처스 코인이 상장 이후로 계속해서 약세를 보이고 있었는데 여러분 드디어 반등 신호가 떴습니다. 지금 제가 세력들의 매집 내역을 다 확인을 했고요. 앞으로는 N자형 패턴을 만들어주면서요, 강력한 2차 펌핑을 만들어줄 건데요. 그래서 지금 당장 제일 중요한 건요, 이 신퓨처스 코인의 정확한 2차 펌핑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건데, 저는 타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정확한 정보, 이 확실한 시간대 그리고 가격대까지 함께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실 텐데요. 자, 제가 어떤 식으로 타점 잡아드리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. 제가 6월 달에 강력한 수익으로 대박이 났었던 퍼치펭귄 코인 잠깐 한번 보실 건데요. 제가 6월 달에 제 구독자분께서 숫자 0번과 타점이 궁금해요 라고 연락을 주셨어요. 제가 6월 달 말에 이 15원대 구간, 바닥 구간이죠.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강조의 말씀 많이 드렸었는데, 그리고 나서 제가 1차 목표가는 40원을 잡아드렸고요. 2차 목표가는 60원을 제시해드리면서 정말 이 목표가 제대로 잡아드리면서요, 엄청나게 푸근한 수익을 챙기셨었는데요. 그래서 신퓨처스 코인 같은 경우에는 또다시 2차 폭등을 보여줄 거고, 이 정확한 시간대 그리고 최고점 매도 가격까지 깔끔하게 잡아드리도록 할 건데, 여기 나와있는 제 번호 010-4816-2139번으로요, 숫자 0번이라고 보내주시면요, 딱 정확하게 해당 내용 두 가지 문자로 보내드릴 거고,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요, 자동 문자 시스템을 통해서 바로바로 넣어드릴 거니까요. 숫자 0번이라고 보내주셨다면요, 10분 안쪽으로 문자를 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문자를 잘 확인해 주시고요. 쉽게 생각하시면 이전에 보내드렸던 것처럼 이런 식으로 확실한 시간대까지 함께 넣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매매하실 때 조금 더 편하실 거고, 저는 금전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요, 닫아주시고 편하게 관망이라도 한번 해보시는 걸 추천드리면서요. 자, 추가적으로 지금부터 인생역전 코인 최소 1500% 이상 상승이 예상되는 이 코인 종목도 제가 알려드릴 텐데요. 오늘 종목 이름과 세력들의 목표가까지 전부 다 오픈을 하겠습니다. 자, 이 코인이 최소 왜 1500% 이상 상승할 수밖에 없는지 모멘텀들을 먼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요, 2024년도 불장 당시에 한 달 만에 무려 10,000% 이상 상승을 했었는데요. 그야말로 한번 올라가기 시작하면요, 미친 듯이 올라가는 인생 역전 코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자, 여기서 최근에 놀라운 시그널이 지속적으로 발견이 되고 있는데, 이 빨간 박스를 잠깐 보시면요, 최근 들어서 세력들이 매수세가 강력하게 매집이 되고 있는 것이 확인이 되고 있어요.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이 기관이 세력들이라고 하죠. 그리고 고래들의 매집이 포착이 된 종목이고, 그리고 진짜 대박인 건요, 안전한 바닥권입니다. 이거 만약에 고점이라고 하면요, 무서워서 들어갈 수가 없겠죠. 그리고 바닥권에서 이미 엄청난 매집봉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이제 슬슬 시동을 걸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게 원래는 보통 평균적으로 세력의 물량이 한 100억에서 많으면 한 400억에서 500억 정도 들어오는데요. 이 종목은 무려 7조 원이 넘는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반적인 세력들의 물량보다 무려 몇백이 넘는 물량이 들어온 것이 확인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요, 조만간 진짜 크게 쏠 수밖에 없고요. 2024년도 이때보다 2배 이상 더 크게 올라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건데요. 그리고 말씀드렸다시피 코인이 현재 매우 바닥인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리 못해도 최소 1500% 이상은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고요. 당연히 대응이 늦어지면 늦어질수록 가져가는 수익률은 점점 낮아질 거기 때문에 하루빨리 여러분들이 가져가셔야지 이 수익률을 온전히 다 가져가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코인상에는요, 이렇게 좋은 종목 하나만 잘 대응을 하시더라도 그야말로 인생 역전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동안 코인으로 손실을 많이 봤다 하시는 분들은요, 이 인생 역전 코인으로 빠르게 계좌 복구도 하시고 크게 수익을 내셨으면 정말 좋겠는데요. 자, 그래서 오늘 이 인생 역전 코인에 대해서 바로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건데요. 단 제가 문자로 이 두 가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건데요. 왜냐면은 요즘에 저를 사칭하는 유튜버들이 많아지면서 이런 정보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그런 사태를 막기 위해서요, 제가 문자로 자동 답장 시스템을 통해서 바로바로 답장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. 지금 화면에 나와 있는 여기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? 010-4816-2139번으로 숫자 0번과 함께 역전이라고 보내주시면요, 종목 이름과 세력들의 목표 가격까지 깔끔하게 두 가지만 정리해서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. 이게 오래 끌면 안 좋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그에 맞춰서 저도 바로바로 답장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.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0번과 함께 역전이라고 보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